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진입니다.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거 하나가 있어가지고 궁금증을 또 해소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과연 하승진은 자전거를 탈 수 있을까? 또 자전거가 있으면 어떤 자전거를 탈까? 이걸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게 제가 타는 자전거입니다. 굉장히 크죠? 사실 우리나라에는 이런 사이즈를 구할 수가 없고 자전거도 해외 직구로 산 자전거예요. 사이즈를 설명을 드리자면 바퀴는 일단 이십구 인치고 이 프레임은 어, 이십이 인치입니다. 보통 뭐 십칠 인치, 뭐 큰 거는 뭐 십구 인치도 있고, 근데 이거는 이십이 인치예요. 아마 우리나라에서 찾을 수 없는 굉장히 큰 프레임이고 제가 앉아도 굉장히 여유가 있을 정도로 널널한 자전거입니다. 앉아볼게요, 제가 일단. 제가 앉으면 뭐 일단 저도 다리 까치발 들어야 되고 이 정도로 굉장히 딱 편하게 편하게 딱 포지셔닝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런 자전거입니다. 이게 뭐 제가 타니까 사실 뭐 실감이 안 날 수 있잖아요. 김피디랑 타볼래? 앉아볼래? 어? 조심해. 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앉아를 거기 놓으면 되겠네. 네. 이게 딱 제가 타는 자전거 사이즈입니다. 요즘 체감이 되시나요? 오! 올라갔네? 풀려. 어? 풀려, 풀려. 어느 정도 좀 체감이 되셨죠? 이 정도로 큰 자전거를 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아, 대한민국에 저 말고 이 미터 이십이 되는 수많은 분들 실망하지 마세요. 직구를 통해서 충분히 우리들도 탈 수 있는 자전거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그냥 제 자전거만 보여드리면 좀 재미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해볼 또, 또 다른 거는 요즘에 대중교통처럼 빌려서 자전거를 탄다든가 공유 전동 킥보드라 그러나? 이런 시스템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한번 타보려고 해요. 절대 뭐 그 업체 틱한 거 아니에요. 그냥 진짜 직접 카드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하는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유 자전거를 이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요즘 이게 굉장히 각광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용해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용해보지 못했어요. 어, 그 자전거를 마치 다시 김 피디가 타고 오네. 이건데 한눈에 봐도 뭔가 좀 딱 작잖아. 좀 작은 게 느껴지나? 안장 높이부터 벌써 제 무릎이에요, 무릎. 일단 바로 타보도록 할게요. 출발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안장 높이가 너무 극단적이다. 그래도 뭐 탈 수 있어. 나도 공유자전거 이용할 수 있다고. 이제부터 이용할 거야, 공유자전거. 딱 낭만. 낭만, 낭만, 낭만. 아, 아, 졸라 힘드네. 일단 주행 소감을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주행 가능했어요. 주행 가능했지만 사실 이게 무릎이 너무 걸리고 위에까지 페달이 올라오게 되면 이게 위에까지 올라와. 그래서 사실 이게 좀 정상적인 주행을 하려면 예전에 스쿠터처럼 쩍벌남이 돼서 자전거를 타야 돼. 혹시라도 옆에 사람이 지나가다가 자전거 도로에서 마주오는 자전거가 있으면 바로 이 knee kick을 갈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 공유자전거 이용하시는 분들 밉상 캐릭터가 있더라고. 이거를 집에다 놓고서 쓰는 사람이 있대. 지금 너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말 그대로 공유자전거예요. 모두가 공유할 수 있게, 공유할 수 있는 장소에 절대 집에 가져가면 안 돼요. 아, 뭐 광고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공유 자전거까지 한번 해봤, 타봤고, 또 하나 해볼 거, 전동 킥보드. 저도 이거 굉장히 궁금했어요. 타는 사람들도 많이 봤었고, 그리고 연인들끼리 데이트하면서 타는 것도 많이 봤었기 때문에, 물론 제가 데이트를 하고 싶... 아, 낭만 있어 보인다, 확실히. 어, 낭만 있다. 야, 낭만이 있네. 여기에 밑에 동반 탑승 금지라고 써 있는데, 무게 때문에 동반 탑승 금지라는 건지 아니면 안정성 때문에 동반 탑승 금지라는 건지, 체중 제한은 일단 없으니까 타볼게요. 근데 이게 발판이, 내가 발을 하나 놓으면 어디다 놔야 되지? 발을 놓을 데가 없는데? 발 놓을 데가 없어. 발, 발, 발이 안 들어가. 이거 원래 이렇게 느려? 너무 느리다. 아, 그래도 주행할 수 있네. 아, 허리가 아프다, 허리가. 근데 자, 저기 등판 능력을 테스트해보자. 저 언덕길로. 과연 이 전동 킥보드가 저를 태우고 저 언덕을 등판할 수 있을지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가자! 출발! 달려! 가자! 가자! 가자!
뭐지?
가자!
뭐야 이건? 어?
어, 저 학생이 옆에서 나 이렇게 곁눈질로 보면서 지나가는데 저는 현타 왔어. 이거 타고 가는 게 더 느렸어, 걸어가는 거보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전동 킥보드까지 타봤습니다. 아쉽게도 저 언덕으로 올라가는 거 실패했어요. 자, 여기서 드는 궁금증이 과연 나를 태우고 저 언덕을 올라갈 수 있는 전동 킥보드가 있을까 궁금하긴 하네요. 타본 소감을 알려드릴게요. 발판이 사실 제가 타기에 너무 좁았어요. 발 하나 올려놓으면 그냥 뭐 사실 공간이 없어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중이 조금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핸들이 너무 낮아서 너무 많이 허리를 숙여야 된다. 이게 무엇보다 너무 힘들었어요. 혹시라도 제가 전동 킥보드를 사게 되면 튜닝을 해서 핸들바를 좀 높이 올려가지고 편안하게 다녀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탔을 때 속도가 굉장히 느렸잖아요. 그게 제가 타서 느린 게 아니에요. 이런 공원에 들어오면 자동으로 최고 속도가 제한에 걸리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서 속도가 좀 안 났던 겁니다. 제가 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까 김 피디가 탔던 거랑 내가 탔을 때랑 속도 똑같았잖아, 그치? 그렇죠? 맞죠? 네. 오늘 일단 날이 굉장히 추운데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촬영을 하면서 또 자전거를 타니까 나름 운동도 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어, 춥다고 또 집에만 있지 마시고 가끔 이렇게 동네 공원에 나와서 마스크 꼭 쓰시고 산책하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오늘을 계기로 다시 한번 자전거를 타면서 운동을 좀 해볼 계획입니다. 자, 어쨌든 어, 오늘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하승진 어떤 자전거를 타는지, 자전거를 탈 수 있을지, 또 전동 킥보드 탈 수 있을지 궁금증 어느 정도 좀 해소를 해드렸을 것 같아요. 어, 하승진 채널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으로 만들어집니다. 이런 거 해봤으면 좋겠다, 저런 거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게 궁금하다, 저런 게 궁금하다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가 아이디어 회의를 충분히 거쳐서 재밌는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승진이었습니다.